안녕하십니까, 특전빌더입니다. 오늘은 힙 어덕션, 이 허벅지 안쪽을 할 수 있는 이 힙 어덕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뭐 헬스장마다 기구 느낌은 좀 다르겠지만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힙 어덕션과 힙 abduction을 같이 할 수 있는 기구도 있고 아니면 아예 따로 할 수 있는 기구들이 있는데 거기에 맞춰서 이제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저희는 이제 개성기구 힙 어덕션과 힙 abduction, 그러니까 허벅지 안쪽과 엉덩이 바깥쪽 외전 운동을 같이 할 수 있는 기구입니다. 오늘은 힙 어덕션 안쪽을 해드리겠습니다. 다들 여기서 이제 힙 어덕션을 하실 때 일단 이제 뭐 본인에게 맞는 무게를 설정하신 상태에서 이렇게 쭉 일단은 다리를 열겠죠? 여신 상태에서 이제 허벅지 안쪽을 많이 하시는데, 여기서 뭐 많은 분들이 골반을 앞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어덕션을 이렇게 다리를 모으거나 뭐 이렇게 많이 하시는데, 골반 아치 형태로 만든 상태에서 아니면 엉덩이를 다 붙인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허벅지 안쪽을 많이 모아주는데, 이제 허벅지 안쪽이 언제 쓰이는지부터 이제 이해를 하고 계셔야 됩니다. 예를 들어서 스쿼트를 하고 앉았다가 이제 일어나는 동작을 수행할 때 이제 허벅지 안쪽이 약간 수축한다는 느낌이 들겠죠? 펴지니까. 그때 어떻게 돼요? 고관절 굴곡근도 펴지고 엉덩이도 같이 수축을 하죠. 배도 잡히고. 그 느낌을 여기서 기구에 똑같이 주셔야 돼요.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? 골반을 앞으로 만들려면 어떻게 돼요? 앞으로 만들면 다 안 펴지죠. 예, 허벅지 안쪽 약간 쓰이긴 하지만 고관절 굴곡근과 엉덩이가 같이 안 쓰인단 말이에요. 그래서 엉덩이 이제 뒤로 말아주면서 엉덩이 락도 걸고 고관절 굴곡근도 펴지고 배도 잡고, 그래야지 허벅지 안에 있는 근육들이 다 같이 쓰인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하냐? 이런 식으로 이제 힙 어덕션을 위치시킨 상태에서 무릎이 이제 이 패드보다 조금 더 나가게 잡아주는 겁니다. 그리고 골반을 전방으로, 허리를 아치 형태로 만드는 게 아니고 후방으로 잡아서 엉덩이 약간 힘을 준다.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TV 볼 때 안 좋은 자세 있죠. 안 좋은 자세로 약간 기댄 느낌으로 엉덩이 말고 살짝 이제 허리를 반대로 말아주는 거죠. 배가 약간 말린다는 느낌. 이 상태에서 엉덩이 뒤로, 엉덩이 힘주고 배 힘주고 고관절 굴곡근을 위로 펴서 힘을 준 상태에서 꽉 짜야 돼요. 이 상태. 이게 허벅지 안이 딱 수축한 느낌입니다. 여기서 엉덩이 뒤로, 배, 엉덩이 힘까지 딱 주고 배까지 딱 주고 여기서 가는 거죠. 여기서 호흡 마시고 엉덩이 잡은 상태에서 같이 엉덩이 힘을 준 상태에서 허벅지 안쪽을 같이 이완해 주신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늘려주고 모았을 때 참고 늘렸다가 그대로 모았을 때 호흡 참고 멀리 보내고 다시 꽉 짜주고, 호흡 참고 멀리 보냈다가 꽉.
이런 식으로 허벅지 안쪽을 끝까지 수축하기 위해서는 엉덩이 뒤로, 그리고 엉덩이 힘, 배 힘, 고관절 굴곡근까지 같이 이렇게 쓰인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골반 앞으로 말면서 배가 풀려 있고 고관절 굴곡근이 접혀 있는 상태에서는 여기 이제 허벅지 안쪽이 다 쓰이지 못해요. 완전히 다 쓰이지 못하고, 이제 완전히 다 쓰이기 위해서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엉덩이를 뒤로 말아서 엉덩이 힘을 주고 고관절 굴곡근을 이게 앞으로 펴준다는 느낌을 주고, 펴준다는 게 엉덩이 힘을 준다는 거겠죠? 펴준다는 느낌 주고 배도 풀리면 안 돼요. 이 동작을 하면서 배가 풀리는 경우도 있거든요. 배가 풀리는 경우는 어떤 거냐면, 여기서 이제 허벅지랑 이제 모든 힘을 주고 쭉 이제 안쪽을 이완해야 되는데, 배의 힘이 약하니까 여기서 배의 힘을 잡은 상태에서 배 힘을 잡고 멀리 보내서 그대로 다시 수축해야 되는데, 얘가 약하니까 이 열리는 힘에 의해서 배가 이렇게 풀리는 거죠. 이런 식으로. 긴장이 풀린 거겠죠. 배 부분이 풀리지 않게끔 엉덩이 딱 힘주고 고관절 굴곡 힘주고 배 호흡을 잡아서 약간 눌러서 힘줘야 돼요. 풀리면 안 돼요. 풀리지 않게 다 같이 꾹 짜고 꾹 짜고 하나씩 풀리지 않는지 체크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식으로 간단한 이제 허벅지 안쪽 기구인 힙 어덕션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, 뭐 이제 이거 말고도 뭐 스모 데드리프트든 뭐 스쿼트든 뭐 어떤 하체 운동을 할 때도 같이 쓰이긴 할 겁니다. 같이 쓰이긴 하겠지만 이 허벅지 안쪽 느낌을 감을 못 잡으실 때는 이 힙 어덕션으로 허벅지 안쪽 느낌을 완전히 잡고 넘어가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오늘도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, 혹시나 이 힙 어덕션 동작을 보시고 안 되는 부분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친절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특전빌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